아, 저 게이지 고장이구나. 이거, 이거 나중에 교환해 달라고 그랬어요, 게이지.
어, 어디, 어디 게이지?
여기. 저게 이 차인데, 여기, 제, 여기 이 차는 제로인데, 지금 걸려 있어.
아, 그거요? 아, 예, 예.
지금 요건 있잖아요.
잠시만, 요게 이, 이 차고요.
요거 이 차, 요거 일 차, 얘도 이 차.
일 차. 걔도 이 차.
예.
예, 예.
뭐 세팅할 때는요, 요거 일 차 잠그고, 예, 요거
예. 일 차 잠그고.
일 차를 잠그고.
세팅 밸브 잠그고, 그 다음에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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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레노이드 밸브. 요 버튼 누르고요. 이걸 시계 반대로 돌리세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걸 복구를 시켜야 돼. 복구가 돼요. 이렇게. 하나, 둘. 복구를 해봐. 이걸 시켜야지 클래퍼가 떨어져 있다가 딱 붙어버리는 거야, 밑으로. 하나, 둘. 이걸 잠그면 이게 안 움직여요, 이게. 꼼짝도 안 해. 그래서 이걸 열은 상태에서 하나, 둘 쳐줘요, 이렇게. 그래서 다시 이거 솔밸브 잠그시고, 요거 열면 얘가 뜬다고, 압이. 압이 뜨죠? 이렇게 수압이. 그 다음에 이걸 서서히 개방. 그럼 세팅 끝나는 거예요. 물 안 넘어가잖아요. 이거.
저희가 이거, 아, 저희가 이거 밸브를 사실 드레처 좀 잠궈 놨었거든요.
그러니까 이걸, 이걸 안 했어. 이거를. 예. 예, 예, 예.
예, 잠궈 놨는데 요걸 열면은 일 차 측이 열린, 예, 이제 너- 넘어가지 않게.
넘어가죠. 이, 이 장, 이걸 손을 안 댔기 때문에 그래, 얘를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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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 원래대로 잠궈.
솔밸브를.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잠궈놔야지, 세팅하려고 그러면은.
예, 예.
근데 세팅이 끝나면 개방, 개방돼 있어야지.
근데 지금은 저희가 좀 그 이쪽에 아까, 아까 말씀하신 얘기한 것처럼 물이 넘어올까 봐 이걸 좀 잠궈 놓고 있거든요.
예. 예. 아니, 그러면 이거 잠그면 안 되죠.
이걸 좀 이 차 측을요.
얘를 잠궈놔야죠.
아, 아, 그럼 예, 예, 그렇죠.
얘를 잠그면 세팅을 다시 해야 돼.
아, 그렇죠. 예, 예, 아, 아, 예.
처음부터 끝까지. 그러니까 이 차 측으로 물 넘어갈 우려가 있다 그러면 얘를, 얘를 잠가버리면은 세팅할 필요가 없지.
그러니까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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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얘만 열면 되지, 나중에 작업 다 끝나가지고. 예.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세팅 조작을 잘못하셔가지고 물이 이 차로 계속 넘어간 거예요, 얘가.
음, 음, 그러면 예. 이 차 측을 이렇게 잠그고,
예, 그러면 이제 세팅을 풀 필요가 없어요.
예, 예,
다 손보고 요거만 열면 세팅 끝나는 거야.
예.
근데 얘를 잠가버리면은 지금 했던 걸 다시 또 작업을 해줘야 돼.
그러니까 예, 예. 아이고, 아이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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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면 이 상태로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은 얘 이 차 측만 열어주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?
예. 그렇죠. 예, 예.
그리고 지금처럼 또 하게 되면은 예, 예, 일 차 잠그고요.
예, 이상이 생기면은 맨 처음에 일 차 잠그고, 예? 그 다음에 얘 잠그고, 요거 솔밸브 개방, 아까처럼.
예, 예, 예.
그리고 요 복구 레버를 뒤로, 지금 안 움직이잖아, 이거 막 꽉 되잖아, 압이 차냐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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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뒤로, 약간 이쪽에서 이쪽으로 밀어주는 거야, 살짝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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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하나, 둘만 밀어주면 돼. 그 다음에 요거 잠그고, 세팅 밸브 열고, 그 다음에 압이 걸리면은 얘 개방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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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럼 세팅 끝나는 거지. 지금 요 작업을 못해서 지금 세팅이 안 된 거야, 지금.
그럼 밑에 가서 한번 그 복구를 한번 해보시겠어요?
예. 예.
복구가 되나?
아, 요건 손댈 필요가 없는 거고.
예, 예, 예. 오순 필요 없어요.
음, 지금 복구만 해-
그거 나중에 필요하면 저기.